저기가 팔봉 유원지. 4시에 도착했는데 입산 시간이 3시까지여서 오늘은 못 갑니다. 아, 몰랐네요. 다음에 가야지 뭐. 금학산 블랙야크 100대 플러스 100 플러스 명산 금학산 노일리입니다. 북노일 쪽에서 올라왔고 정상 찍고 내려올 때는 남노일로 갔다가 다시 북노일로 합쳐진 길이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1-1지점. 금학산 정상이 여긴데 등산로 입구가 요 자동차 뒤쪽으로 요렇게 입구가 있습니다. 여기는 남노일리, 저는 저쪽에 북노일리에서 출발해서 정상 찍고 남노일리 쪽으로 내려왔습니다. 소쩍새인가? 뻐꾹. 홍천 노일리 강변에 이렇게 차박 캠핑 족들이 많이 있습니다. 어제 비가 와서 물 수량도 많고 유속도 빠릅니다. 아, 색깔 참 곱다.